We need to locate a bomb.
2층이다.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내 먹졸라 예 아파.
어, 나도 그거 하고 있었는데 마이크 끄기 전에.
I try to tell you.
10 seconds.
열심히 예조를 이목 졸라.
아파 개새끼야.
5 seconds to go.
아까워. 열심히 예조를 이목 졸라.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맛이 갔어 보트가 지금.
Back so night to not a lady and back so night to not a lady and
아, 누구야, 오인사격.
뚠 뚠 뚜둔 뚠 뚜둔 뚜둔. 와, 프라즈마 진입봉지.
아이고 알리바이에 막혔다. 동현 왼쪽 알리바이거든. 나이스. 밑에 철조망 깨는지 미리. 룩. 동현이 딱 저 순간에 kill했는데.
아, 기모티!
4 last stop standing.
와우.
Op 4 eliminated.
야 노래 버프 받았다. 4kill 하지 않았냐 지금? 야 노래 뽕 받았다. 안되겠다.
맥스 파인트!
나도 주력으로 간다 이제.
아, 나 조피아 뺏겼다.
좁혀줄까? 나 매버릭 같은 거 해도 되는데.
좆거. 좆거.
오케이. 족 가겠습니다.
좆거.
나 라이언 총 예전엔 잘 쏘았는데 갑자기 못 쏘겠더라고.
라이언은 샷건이지. 남자는 샷건이야.
지랄하네.
안 바꾼다 이 말이지. 남자가 아니고.
야, 니가 아무리 남자 아니라 주장해도 우리 셋이서 남자라고 주장하면 니가 여자가 된다.
그럴 수가 두둥탁. 그런 기적의 논리가.
과반수 민주주의. 민주주의의 기본이죠.
전민주의.
민주주의 그게 뭐고 공산주의 딱 좋다. 나 가끔씩 그 바닥에 떨어져 있는 유리컵 보고 리전 더 생겨난다.
<laughs>
또 있어. 리시빙 리저럴 당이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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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웃겨서.
10 seconds to go.
리시빙!
5 seconds.
아, 2층 다른 방 거기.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나 이쪽으로 간다. 나 이번 레펠 진입한다 나.
나도 간다. 어. 미친놈.
씨발 이거 어디야? 아, 씨 미친 여기 존버를 타고 있냐.
어디?
아래쪽이 창문 쪽이 존버 타고 있음. 어 그래 그거.
야, 야 뭐야 얘 히바나.
신규 히바나 총. 아 히바나 총 그거 뽕 받아서 그럼. 핑카 뽕 받아서 그럼. 핑카 뽕 받으면 반동 없어짐.
어, 나 이제 꺼야 돼. 얘들아 어떻게 할까? 이 판 이기고 꺼? 야 3초 만에, 야 30초 안에 이길 수 있냐?
야 이제 10시 1분이야 임마.
야 30초 안에 이길 수 있냐?
당연하지, 가자.
10시 지났다.
가자.
망했어, 미안해. <laughs>
One friendly.
야, 각이다, 각이다, 클래치 각!
One op 4 remaining.
아 장전.
예.
21발 21발.
씨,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해? 한번 재밌는 걸 해봅시다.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임마.
재밌는 걸 해봅시다. 어그로다 이것들아.
2층인데 저긴 아니야.
씨, 얜 또 누구야? <laughs>
나다.
You have located a bomb.
어, 거기. 어!
장전하고.
아니 진짜
Droning.
너무.
뭐야?
으이씨.
여기 새끼.
Defuser is active. Protect it at all costs.
승제했다. 야, 푸는 소리 들리면 가.
도준아, 드론, 드론, 드론.
푸는 소리 들리면 가.
드론, 드론. 드론, 드론, 드론. 드론을 하라고, 드론. 빨리, 빨리.
으이씨, 여기 어디야?
해체하면 어떡할래, 이지랄하면. 아니, 거기 놔둬. 아니, 거기 빠져나. 빠져나. 빼놔, 빼놔, 좀 멀리. 아, 그쪽 말고. 내가 보고 있을게, 드론. 그쪽에서, 그쪽. 가야 돼, 해체한다!
해체, 해체, 해체! 아, 미친놈아!
아니.
The defuser has been disabled. Mission is a failure.
아.
왜 이렇게 멀리 갔어?
그럼 눈앞에 있을걸. 아.
잠깐만, 가 있어, 너. 잠.
빨리 끝내자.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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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근데 설마 이거 무게급.
빠른 매치야, 빠른 매치.
아, 진짜 이기자.
빰빰빰빰.
얼씨구 좋다.
야, 비켜. 이거 막을 거야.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리스빙 리저럴 님보 졸라.
10 seconds to insertion.
뭐냐? 나 젓가락으로 버튼 쪽쪽 눌렀었는데.
몬스터볼!
Located by Op 4.
야, 로밍 돌자. 로밍 돌자.
Op 4 found a bomb.
야, 너 한번 연사 쏴봐. 그
뭐?
기만한 공격을 그냥.
아니, 근데 왜 하려고 하는 거야, 진짜 어이가 없네.
맨날 왜 맨날 똑같은 거야. 지랄. 존나 짜증나.
야야야야, 야, 나 죽은 방에 셋 있다. 잠깐.
어쩌라고.
근데 어떻게 너희가 한 개씩 죽일 때마다 나 왜 사살지원 한 개씩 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Op 4 eliminated.
오케이.
Mission successful.
야, 비질 왜 이렇게 재밌냐? 비질이 세상에서 제일 재밌다.
어디다 채찍을 친 거야? 너 미쳤어?
아, 쟤만 없었어도.